어, 이 학생이 붙은 시험에 떨어진 학생이 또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 학생하고 연결을 시켜줬어요. 저한테 참조로 보냈는데 제가 가끔 봐요. 몰입을 잘하고 있는지 없는지. 근데 몰입을 잘 못해. 그 학생이 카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카톡을 업한 거예요. 바뀌었는데 한번 보시죠. 밥을 먹으면서도 길을 걸어가면서도 온전히 공부 생각만 할 수 있었고 역시나 그 힘든 마음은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정말이지 교수님이 말씀하신 일초에 빠짐없이 생각하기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공부가 정말 잘 됐습니다. 꿀 같았어요. 이 학생이 시험이 끝나고 저한테 메일을 보냈어요. 그때 그 메일을 보여드릴게요. 시험은 총 일곱 과목을 사 일 동안 보았는데 잘 본 과목도 있고 아쉬움이 남는 과목도 있습니다. 그래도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후회가 없습니다. 시험장을 나오며 처음으로 나는 할 만큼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게 합격하고 보낸 메일이 아니에요. 시험 끝나고 보낸 메일입니다. 보통 고시 공부를 하면 우울증 생기고 각종 정신질환이 생긴대요. 그래서 고시 페인이라는 단어까지 있답니다. 그런데 몰입은 힐링이 되는 거예요. 행복하니까. 이렇게 행복하게 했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교수님 오늘 최종 합격 발표가 났습니다. 석차는 이십 등이네요. 이 학생 뽑을 때 백오십 명을 뽑을 때예요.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기쁜 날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가 소개한 어, 주인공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네. 저 김성우 씨하고 신가연 씨, 이준 변리사 일어나시죠. 네.
저는 어, 김성오 변호사입니다. 어, 교수님이 처음에는 이제 소개하셨던 그 시험에 떨어지고 여자친구한테 차인 <laughs> 그 사법연수생이고요. 지금 저는 어, 연수원을 수료하고 어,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라는 곳에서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 김성우 씨는 그렇다면은 이별을 통보한 여자친구에게 감사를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은 이별을 하고 나서 몰입을 통해서 변호사 시험을 합격하게 한 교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겁니까?
교수님께 감사드려야죠. 처음에 이제 그 메일을 보냈, 보냈던 게 그 이천십삼 날짜까지 기억을 하는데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저는 이제 날짜를 생각을 안 하고 보낸 거예요. 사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크리스마스 날 제가 보냈더라고요.
저녁 여덟 시쯤 보냈어요.
응.
그 다음날 전화를 주셨어요. 근데 딱 처음 말씀이, 아, 제가 세 시에 회의를 들어가야 돼서 지금 딱 십 분의 시간이 있는데 십 분 동안 제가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또 전화를 드릴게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정말 십 분 만에 <laughs> 엄청나게 빠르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
굉장히 열정이 넘치시고요.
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경험할 수 있는, 예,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가현입니다. 어, 지금은 사법연수원 이 년차에 재직 중이고요. 어, 이전에는 독서실에서 계속 처박혀서 몇 달간 공부를 하는 인생이 되게 하찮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제 내 인생이 가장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이다. 아예 인생에 대해서 바라보는 자세 자체가 달라져서 그때 아, 몰입이 되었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네.
그 이제 게임 중독에 걸렸었대요. 게임 중독. 그랬는데 이제 몰입을 해서 변리사 합격해서 그 이후로도 이제 몰입을 적용해서 일을 너무너무 잘해요.
저는 이제 한 사 년 정도를 변리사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고승덕 변호사의 책을 막 찾아보게 되고 자기계발서를 막 찾아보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고승덕 변호사는 막 열일곱 시간을 이렇게 앉아서 공부하다가 밥 먹다가 앉아서 공부하다 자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하루 종일 열일곱 시간을 앉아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공부 실제 시간은 네 시간도 안 됐었어요, 실제로. 저는 머릿속으로 항상 막 게임이 하고 싶고 뭔가 인터넷이 하고 싶고, 심지어 제가 어머니한테, 제가 저, 제정신일 때 약간 어머니한테 컴퓨터를 약간 그 잠금을 해두, 해주고 그 비밀번호를 어머니만 아는 그 비밀번호 해달라. 그래서 어머니가 비밀번호를 켜놓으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는 이제 밖에 나가셨는데 제가 한 네 시간 동안 그 비밀번호를 몰입해가지고 <laughs> 그걸 풀어서 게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저를 한 번도 칭찬해 준 적이 없었어요. 항상 와, 내가 어떻게 이 공부를 안 하고 놀 수가 있지? 자책하지 않았던 그 순간부터 제가 몰입이 된 것 같습니다. 게임 중독이었던 제가 공부 중독이 되더라고요.
직장을 선택하는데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시험에 계속 떨어지고, 어, 낙심하고 있던 때에 <laughs> 터닝 포인트가 됐다고.